2025년 1월 30일 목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대형 기술주들의 실적을 주시하는 가운데 변동성이 큰 장세를 보였지만 결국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25% 관세 부과 발언으로 장 후반 주가는 상승폭을 일부 반납했습니다. 애플은 장 마감 후 예상치를 소폭 상회하는 매출을 발표했지만 아이폰과 중국 매출 부진으로 주가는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0.5% 상승했으며 지수 내 80%의 종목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소비자 지출 급증 데이터에 힘입어 소형주 등 경제 민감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S&P 500 동일 가중치 지수는 1% 상승하며 시장 강세가 빅테크 중심에서 벗어나 보다 광범위하게 확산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S&P 500 기업들의 실적 성장은 여전히 빅테크가 주도하고 있으나 성장세는 약 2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월가의 금리 인하 기대 축소 속에서 견조한 기업 실적은 증시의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매출 부진으로 6% 하락한 반면 테슬라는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2025년 성장세 회복 전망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메타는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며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이번 실적 시즌에서 S&P 500 구성기업 500개 중 151개가 실적을 발표했으며 평균 6.7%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 4분기 미국 경제는 2.3% 성장하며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했습니다. 소비자 지출은 4.2% 증가하며 2021년 말 이후 처음으로 분기 지출이 연속해서 3%를 넘어섰습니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외로 감소하며 노동시장의 견고함을 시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연준이 인플레이션 추이를 좀 더 지켜보기 위해 현 정책 기조를 몇 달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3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발표될 PCE 지표는 2025년 경제 성장 모멘텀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BMO 프라이빗 웰스의 캐롤 슐라이프는 PCE 지표 발표 시점이 대형 기술주, AI, 연준 정책 불확실성 등으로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기와 겹쳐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인텔 실적 발표 1분기 기대 매출 하회, 비자 실적 발표 예상 상회, 마스터카드 실적 발표 예상 상회 소식이 있었습니다. 2025년 1월 31일 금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08시 30분 일본 1월 도쿄 CPI 상승률, 22시 30분 미국 4분기 고용비용지수, 22시 30분 미국 12월 PCE 가격지수, 23시 45분 미국 1월 시카고 연은 PMI, 03시 미국 베이커 휴즈 총시추지수, 연설은 22시 30분 연준 보우먼 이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